알트 에프포 하겠습니다. 그 똥게임이 얼마나 어렵길래 다들. 현황 해볼까 진짜? 어차피 내일 주말인데? 게임 이름이 왜 알트 에프포겠냐고요? 이 발언 취소하겠습니다.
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
구독해줘잉. 아! 아, 뭐 이따게 다 했어! 야, 이거 뭐야? 어, 뭐야? 저게 왜 움직여? 저게 왜 움직여? 아니, 저게 왜 움직여? 어, 뭐야, 이거 도라이 같은 게임 아니야, 이거? 어, 어라? 어, 어라? 어, 아, 우와, 어, 내 시체 있다. 어, 저, 저, 저 새끼가 날 쳤어. 설마 이것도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야, 밟으면 안 되네. 아! 어, ragdoll 키가 뭐야? Ragdoll 키가 뭐야? 아, 어, 어, 뭐야? 아, 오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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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게? 여긴 쉬워, 여긴 쉬워. 여기도 쉬워, 솔직히. 아, 이렇게 난해한 만큼 게임이 길진 않겠지. 맵이 길진 않을 듯? 아, 노래 저 노래 정신 사나워. 아, 아, 비지엠 왜 이래? 자, 자, 오, 나이스, 나이스. 아싸, <laughs> 일회용 세이브. 야, 이거 일회용 세이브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네. 어, 어, 사랑해! 세이브 사랑해! 아! 제발, 제발, 망했다, 망했다. 여긴 어디야? 와, 여긴 어디야? 어, 잠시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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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잠시만. 어, 이 발판 앞으로 밀어주잖아? 날아갈 수 있나? 궁금한데? 우와! 야, 대야 슈퍼점프 된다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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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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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는데! 왔는데! 어, 됐다, 됐다, 됐다. 공중에만 높이 뜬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잠시만, 잠시만, 이건 죽었어. 딱 봐도 보인다. 오케이, 바로 가, 바로 가. 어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어, 어, 나이스.
버텼어. 오, 됐다 됐다 됐다. 야, 이거 완벽하게 됐다. 아, 집게가 아니라 알키야! 멍청아! Ragdoll R키! 멍청아, 집게가 아니라 R키! 아이고! 아이고, 멍청아, 왜 집게에다 손가락을 갖다 댔니? 아이고, 멍청아! 이건 아니지? 이건 아니지. 오라라라? 어, 근데 내 오기를 막, 오감을 자극해, 막. 어, 어, 짜증나. 엔딩 봐야 될 것만 같은 느낌이야, 진짜로. 아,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머리만, 머리만, 뭐, 아! 아니, 스쳤잖아요! 아, 일 인칭으로 해본다. 삼 인칭이 어렵네. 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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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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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! 일어나! 지금! 어, 개무서워, 야, 개무서워. 야, 일 인칭 개무서워. 나이스. 어, 세이브, 세이브. 나이스. 우와, 아, 아. 우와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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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슈퍼 점프 가는 거야! 가는 거야! 어, 어? 알키가 ragdoll? 어, 어? 알키가 ragdoll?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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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여기까지도 갈 수 있겠는데, 저러다? <laughs> 너무 욕심부렸어요! 너무 욕심부렸어요!
키키으.
차! 안 돼! <laughs> 진짜 말도 안 돼! 말도 안 돼! 엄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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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엄마! <laughs> 아씨, 점프가 안 됐어. 점프가 안 됐어. 엄마.
애덕님 개못하시네요. 크크루크크.
아니거든요? 야, 짜! 버텨! 안 돼! 안 돼! <laughs> 진짜. 아, 공중에서 회전회로도 돌고 뭐야. 다행히 나 굳은 살이 있어가지고.
아니 다 개자식아! 눈앞에 세이브가 있... 이 다 개자 말도 안 돼. 저 닭이 어떻게 죽어? 지금이다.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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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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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트레스 받아요. 이런 길이 그냥 나올 리가 없는, 아닌가? 내가 너무 속고만 살았나? 오, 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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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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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후! 씨, 말도 안 돼. 와, 예상도 못했다. 아, 물고기 튀어나올 줄 알았는데 예상도 못했다, 진짜. 아니, 저게 뭐야? 저게 뭐야? 저게 뭐야? 저게. 아니, 진짜 어이가 없네, 진짜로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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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아이고, 아이고, 형님, 아이고, 나 어떡합니까? 아이고, 몸 하나 성한 곳이 없는데 세이브는 잃어버렸어. 아이고. 와! 몰랐어. 알트 에프포. 진짜 종료할 땐 알트 에프포를 누르게 되네요. 음, 쩐다.